살며시 앞사람 뒤에 바짝 붙어 어깨에 턱 부비부비하는 지민이 습관. 인사이트 전준강 기자. 미국을 휩쓸고 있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지민이 귀여운 습관이 화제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지민이 부끄러움을 느낄 때 자연스레 묻어나오는 습관을 포착한 사진 여러 장이 올라왔다. 사진 속 지민은 눈을 동그랗게 뜨며 자신의 옆 사람의 어깨에 턱을 부비부비하는 모습이다. 살며시 옆 사람의 뒤로 몸을 옮긴 뒤 V라인 턱을 어깨에 스리슬쩍 기대는 것. 그 상태에서 카메라를 귀엽게 응시하며 부끄러운 눈짓을 지어보는 이의 마음을 심쿵하게 한다. 무대에서는 그 누구보다 폭발적으로 춤을 선보이는 지민이 보여주는 반전 귀여움에 수많은 팬이 귀엽다는 반응을 보내고 있다. 특히 비티에스 멤버들과 같이 있을 때면 그 귀여움은 더욱 폭발한다는 후문이다. 한편 지민은 최근 컴백한 그룹 샤이니의 태민과 남다른 우정을 나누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지난달 삼십일일 엠넷 엠카운트다운에서 두 사람이 만나는 장면이 화제가 됐다.